아니, 요즘 물가가 이렇게 오르는데 카드를 더 많이 쓰라고 하면서 돈을 돌려준다는 게 말이 돼요? 정말 그런 제도가 있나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있습니다. 바로 정부에서 내수경제 활성화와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상생페이백 제도인데요. 물가 상승으로 어려운 소상공인 분들과 국민들이 함께 상생하자는 취지로 만든 거예요. 지난해보다 카드를 더 많이 쓰시면 늘어난 금액의 20%를 돌려드려요. 최대 30만 원까지요.
정말요? 그런데 조건이 복잡하지 않을까요? 우리 같은 어르신들도 쉽게 받을 수 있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복잡하게 느껴지는 상생페이백의 모든 비밀을 공개해 드릴게요. 신청 방법부터 계산법, 주의사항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와, 그런 중요한 정보를 더 자주 들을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저희 황혼동행에서는 매주 화요일, 토요일마다 어르신들을 위한 꼭 필요한 정보들을 전해드리고 있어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아, 그럼 지금 당장 구독부터 해야겠네요. 그런데 상생페이백이 정확히 뭔가요?
상생페이백은 정부에서 1조 3,700억 원이라는 엄청난 예산을 투입해서 시작하는 제도예요. 2024년에 비해서 카드 사용을 늘리시면 늘어난 금액의 20%를 정부가 돌려드리는 거죠.
1조 원이라고요? 정말 대단한 규모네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에 맹점이 있어요. 편의점에서 카드를 아무리 많이 써도 한 푼도 못 받으시거든요. 또 스미싱 문자도 엄청 들어오고 있어서 어르신들이 속고 계세요.
어머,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오늘 제가 5단계로 나누어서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내가 얼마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하는 법. 두 번째, 정확한 신청 방법. 세 번째, 어디서 써야 하고 어디서 쓰면 안 되는지. 네 번째, 놓치기 쉬운 함정들. 다섯 번째, 지금 당장 해야 할 일들까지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만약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누군가의 30만 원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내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계산법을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상생페이백은 이렇게 계산됩니다. 2024년 월 평균 카드 사용액보다 더 많이 쓴 금액의 20%를 돌려받는 거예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작년에 한 달 평균 100만 원씩 카드를 쓰셨다고 해보세요.
올해 9월에 150만 원을 쓰시면 늘어난 금액이 50만 원이죠. 이 50만 원의 20%인 10만 원을 받으시는 거예요.
우와, 50만 원 더 써서 10만 원을 받는다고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월 최대 10만 원까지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써도 한 달에 10만 원이 최대입니다. 그리고 9월, 10월, 11월 3개월 동안 총 최대 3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또 다른 예시를 볼까요? 작년에 월 평균 50만 원 쓰셨던 분이 올해 80만 원을 쓰시면 늘어난 금액이 30만 원이에요. 30만 원의 20%는 6만 원이니까 6만 원을 받으시는 거죠.
그런데 작년에 카드를 별로 안 썼으면 어떻게 해요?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2024년에 단 1원이라도 카드로 결제한 기록만 있으면 신청할 수 있어요. 만약 작년에 월 평균 10만 원밖에 안 쓰셨다면 올해 40만 원만 쓰셔도 6만 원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은 뭘까요? 작년 대비 월 50만 원 정도 더 쓰시면 최대 혜택인 월 10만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 이상 써도 더 받을 수는 없으니까 적당히 늘리시는 게 좋겠죠?
계산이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신청을 안 하면 아무리 많이 써도 한 푼도 못 받아요. 그리고 9월 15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데 예산이 떨어지면 조기 마감될 수도 있거든요. 이제 두 번째 단계, 정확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르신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신청은 9월 15일 오전 9시부터 시작됩니다. 상생페이백.kr이라는 누리집에서 하시면 돼요. 인터넷 주소창에 상생페이백이라고 한글로 치시고 .kr 치시면 들어가져요.
인터넷으로만 해야 하나요? 저랑 비슷한 또래 어르신들은 어려운데.
<laughs> 걱정 마세요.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전국 250곳의 전통시장 상인회나 78곳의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직접 가셔서 도움받으실 수 있어요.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에서도 안내해드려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신청 첫 주인 9월 15일부터 19일까지는 오부제가 적용돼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서 신청할 수 있는 날이 정해진다는 뜻이에요. 월요일은 1, 6으로 끝나는 분, 화요일은 2, 7로 끝나는 분, 이런 식으로요. 9월 20일부터는 자유롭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신청할 때 뭘 준비해야 하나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하시고 환급받을 계좌번호만 알고 계시면 돼요. 별도로 서류를 준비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놓치시면 안 돼요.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앱을 미리 설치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환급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거든요.
디지털 온누리상품권이 뭔가요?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매장에서 쓸 수 있는 전자상품권이에요. 현금처럼 쓸 수 있어서 편해요. 앱스토어에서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라고 검색하셔서 미리 설치해 두세요. 환급 일정도 알려드릴게요. 9월에 쓰신 금액은 10월 15일에 받으시고 10월에 쓰신 건 11월 15일에 받으세요. 11월에 쓰신 건 12월 15일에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만 신청하시면 9월, 10월, 11월 3개월 모두 자동으로 적용돼요. 매달 따로 신청하실 필요 없어요.
신청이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맞아요. 그런데 절대 속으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요즘 스미싱 문자가 엄청 들어오고 있거든요. 정부에서는 절대로 인터넷 링크가 들어간 문자를 보내지 않아요. 공식 안내는 누리집 배너나 언론 보도를 통해서만 해요. 그런 문자 받으시면 바로 삭제하세요. 세 번째 단계입니다. 어디서 써야 하고 어디서 쓰면 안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걸 모르시면 아무리 많이 써도 한 푼도 못 받으세요. 먼저 절대 쓰시면 안 되는 곳들을 말씀드릴게요. 편의점은 안 돼요. GS25, CU, 세븐일레븐 같은 대기업 편의점에서 아무리 써도 실적으로 안 쳐줘요. 대형마트도 안 됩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이런 곳들 말이에요. 백화점 아울렛도 마찬가지고요.
어머, 그럼 어디서 써야 해요?
좋은 질문이에요. 동네 슈퍼마켓은 돼요. 작은 마트들 말이에요. 약국도 되고요. 주유소도 됩니다. 일반 음식점도 대부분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다르다는 거예요. 민생 쿠폰은 연매출 30억 원 이하 매장만 됐는데 상생페이백은 연매출 30억 원을 넘는 중형 음식점이나 제과점도 포함돼요.
그럼 카페는 어떻게 되나요?
카페는 좀 복잡해요. 스타벅스 같은 대기업 직영점은 안 되지만 이디야나 투썸플레이스 같은 프랜차이즈 가맹점은 돼요. 개인이 운영하는 카페도 당연히 포함되고요. 온라인은 아예 안 됩니다. 쿠팡, 지마켓, 옥션 이런 온라인 쇼핑몰에서 아무리 써도 실적에 안 들어가요. 배달앱도 마찬가지예요. 배달의 민족, 요기요에서 주문하시면 안 돼요. 단, 배달 음식을 시켜도 만나서 결제하기로 하고 카드로 직접 결제하시면 실적으로 인정돼요.
병원비는 어떻게 되나요?
병원비는 아쉽게도 제외돼요. 종합병원, 요양병원 이런 의료기관 비용은 실적으로 안 쳐줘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간편결제 중에서는 삼성페이와 애플페이만 인정돼요. 왜냐하면 이 둘은 카드 직접 결제로 처리되어서 실적으로 잡히거든요. 하지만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SSG페이 같은 건 간편결제로 처리돼서 실적에서 제외됩니다.
헷갈리네요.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래요. 동네 상권의 작은 가게들, 즉 소상공인 매장에서 카드 단말기로 직접 결제하신 것만 인정돼요. 되는 곳은 동네 마트, 슈퍼, 약국, 주유소, 일반 음식점, 개인 카페, 미용실, 세탁소 이런 곳들이에요. 안 되는 곳은 편의점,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배달앱, 병원 이런 곳들이고요. 네 번째 단계입니다. 놓치기 쉬운 함정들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모르시면 정말 억울하게 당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 함정, 스미싱 문자예요. 요즘 정말 악질적인 스미싱이 들어오고 있어요. 상생페이백 신청하라면서 인터넷 주소를 보내는데 절대 클릭하시면 안 돼요. 정부에서 공식 발표했어요. 상생페이백 관련해서는 절대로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링크를 보내지 않는다고요. 그런 메시지 받으시면 바로 삭제하시고 신고하세요.
그럼 어떻게 구분해야 하나요?
간단해요. 상생페이백.kr 누리집에 직접 들어가시면 돼요. 다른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두 번째 함정은 예산 관리예요. 정부에서 1조 3,700억 원이라는 큰 예산을 책정했는데 이는 국민 전체 신청을 처리할 수 있는 충분한 규모로 책정되었지만 혹시 모르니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겠어요. 세 번째 함정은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준비를 안 하시는 거예요. 환급을 받으려면 반드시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앱이 있어야 해요. 미리 설치하지 않으시면 환급이 지연될 수 있거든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어디서 쓸 수 있나요?
전국 약 13만 개 가맹점에서 쓸 수 있어요. 전통시장은 물론이고 동네 상점가, 소상공인 매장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유효기간도 5년이나 되니까 충분히 쓰실 수 있고요. 네 번째 함정은 신청 정보를 잘못 입력하시는 거예요. 특히 휴대폰 번호나 계좌번호를 틀리게 쓰시면 환급이 안 될 수 있어요. 신청할 때 꼼꼼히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 함정은 간편 결제를 잘못 이해하시는 거예요. 삼성페이와 애플페이만 인정되고 나머지는 안 돼요. 네이버페이로 아무리 결제해도 실적에 안 들어가요.
그럼 혹시 나중에 취소하거나 환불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만약에 카드 결제를 취소하거나 환불받으시면 이미 받은 페이백도 차감돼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결제하세요. 여섯 번째 함정은 가족카드 문제예요. 가족카드를 쓰셔도 카드 명의자가 직접 신청해야 해요. 자녀분이 부모님 카드를 써도 부모님이 신청하셔야 한다는 뜻이에요. 일곱 번째 함정은 대리 신청을 시도하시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본인이 직접 신청하셔야 해요. 대리 신청 적발되면 환급이 취소돼요.
정말 함정이 많네요.
맞아요. 하지만 이런 함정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 충분히 피하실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공식 누리집에서만 신청하시고 스미싱에 속지 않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입니다.
<laughs> 지금 당장 뭘 해야 하는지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앱부터 설치하세요. 환급 받으려면 꼭 필요해요. 앱스토어에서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또는 온누리 디지털 상품권으로 검색해서 미리 깔아두세요. 두 번째, 작년 카드 사용액을 확인하세요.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2024년 월 평균 사용액을 알아보시면 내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계산할 수 있어요. 세 번째, 9월 15일 오전 9시에 상생페이백.kr에 접속해서 신청하세요. 늦으면 예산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체크리스트로 돌아가서 출생연도 끝자리를 확인하세요. 9월 15일부터 19일까지는 오부제라서 해당 요일에만 신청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카드 사용 패턴을 바꾸세요. 편의점이나 대형마트 대신 동네 슈퍼나 전통시장을 이용하세요. 온라인 쇼핑 대신 오프라인 매장을 이용하시고요. 일곱 번째, 간편 결제를 쓰신다면 삼성페이나 애플페이만 쓰세요. 다른 간편 결제는 실적에 안 들어가요.
혹시 상생 소비 복권도 함께 받을 수 있나요?
네, 상생페이백과 별도로 상생소비 복권도 있어요. 전통시장에서 5만 원 이상 쓰시면 최대 2천만 원까지 당첨될 수 있는 복권이에요. 이것도 같은 누리집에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체크리스트예요. 스미싱에 절대 속지 마세요. 공식 누리집에서만 신청하시고 이상한 문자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우와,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그런데 지금 당장 뭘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하셔야 할 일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오늘 당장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앱을 설치하세요. 환급 받으려면 꼭 필요한 앱이에요. 앱스토어에서 디지털 온누리상품권 또는 온누리 디지털 상품권으로 검색해서 미리 설치해 두시면 나중에 편해요. 두 번째, 9월 15일 오전 9시 알람을 맞춰두세요. 신청 시작과 동시에 하셔야 안전해요. 예산이 1조 3,700억 원으로 충분하지만 빠르게 처리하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지금부터 카드 사용 패턴을 바꾸세요. 편의점 대신 동네 슈퍼, 온라인 쇼핑 대신 오프라인 매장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시청자분들이 현재 카드 사용 패턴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계산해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댓글에 작년 월평균 카드 사용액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계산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 월평균 80만 원이었다고 남겨주시면 올해 얼마나 써야 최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상생페이백 신청하다가 어려우신 분들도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하나하나 답변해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정말 많이 배우셨을 것 같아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들이 알았으면 좋겠는데요.
맞아요. 오늘 말씀드린 상생페이백 정보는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린 정보라고 생각해요.
안일하게 생각하면 최대 30만 원이라는 큰 돈을 놓치실 수도 있거든요. 만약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 어르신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까지 세 박자 모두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또 어떤 도움되는 정보를 알려주실 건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상생 소비 복권에서 최대 2천만 원 당첨받는 완전 공략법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상생 페이백과 함께 신청하시면 더블 혜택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정말 기대가 돼요. 황혼동행이 있어서 든든하네요.
저희 황혼동행은 항상 어르신들 편에서 꼭 필요한 정보만 골라서 전해드리고 있어요. 복잡한 정부 정책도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고 놓치기 쉬운 함정들도 미리 알려드려요. 오늘 상생페이백 정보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세요. 9월 15일 오전 9시 상생페이백.kr에서 만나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당부드릴게요. 스미싱 문자 절대 믿지 마시고 공식 누리집에서만 신청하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30만원 지켜드리고 싶어요.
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상생 페이백으로 든든한 혜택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